자, 이 문제는 차근차근 생각해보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. 이 조건 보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고 집어넣은 게 나오면 안 된대. 그러면 여기 일, 이, 삼, 사, 그 다음에 여기 일, 이, 삼, 사인데 잘 봐. 자, 요 함수값 어떤 거 두 개 더해서 칠이 나와야 돼. 그럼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건 함수값이니까 여기서 일로 가는 게 f니까 일, 이, 삼, 사 중에 나와야 되거든. 그럼 두 개 더해서 칠이 나오는 건 삼과 사인데 에프사가 사가 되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에프사는 삼이어야 되고 얘가 삼이면 에프일은 사가 돼야 된다, 이런 소린 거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에프일 역함수 이렇게 되는데 남아있는 건 뭐냐면 이와 삼이야. 그럼 이는 이나 삼은 일과 이로 갈 수 있는데 이가 이로 못 가니까 이가 일로 가고 삼이 이로 가고 이제 요거밖에 없는 거지. 다 했네. 에프일은 사가 되고 그 다음에 F 역함수 일은 이가 돼서 얘네들이 더하면 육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